한 폭의 산수화입니다. 뒤편으로는 북한산이 있고요. 앞쪽으로는 홍제천이 흐르고 있어서 축소한 서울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저 호박 모양의 등이 있어요. 귀여워, 벽화. 저 멀리 보이는 미건 스카이빌 뒤쪽으로 이어지는 저 건너편도 그대로 있네요, 아직까지. 사진집은 동영상으로 제작되어 있으니까 무료로 볼 수 있습니다. 잘 익은 삼겹살 같은 느낌이에요. 노리끼리 하고. 재개발되고 있어서 손님은 많나 모르겠다. 홍은중앙로 11길입니다. 가로등불이 켜지는 시간. 어우, 시원해. 우편함에 호박 그림이 있어요. 완전한 숲세권입니다. 놀이터 하나 있고. 빗물이 많은데 아이, 까짓 거 한번 타자. 인자한 마애불입니다. 다행히 화면에 다 들어가네요. 석상이 좀 특별하지 않나요? 그렇구나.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는 포방터 시장입니다. 조명 켜니까 멋지네. 오늘이 토요일인데 <laughs> 사람이 거의 없어서 아쉽습니다. 여기는 서울 여자간호대학 옆에 있는 다리 위에요. 와, 저쪽 북한산 쪽에 안개가 자욱합니다. 한 폭의 산수화입니다. 오리들 봐, 와. 바로 홍제천의 물줄기예요. 사진가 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오늘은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 1동입니다. 홍제동은 뒤편으로는 북한산이 있고요. 앞쪽으로는 홍제천이 흐르고 있어서 축소한 서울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서편에서부터 해서 이쪽 동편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구경을 해볼게요. 자, 현재 시간은 6시 18분이고요. 영상 24도입니다.
요번에 좀 내가 좀 일이 좀 있었잖아.
이쪽 편 호박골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쭉 따라 올라가면은 북한산 자락길로도 이어지고요. 북한산 자락길은 지난 영상 참고하길 바래요. 저 호박 모양의 등이 있어요. 빗물 저금통 파이프네. 이쪽 편도 재개발이 됐을 줄 알았는데 그대로네요. 저 아래쪽은 온통 아파트고요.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조금씩 왔었는데 해 뜨자마자 바로 출발했는데 벌써 저녁이 되어버렸습니다. 은제교회 앞이고요. 홍은동에 아직까지 옛 동네가 남아 있습니다.
홍은동은 제가 좋아하는 동네 중 하나예요. 저쪽 산 보이는 거는 일단 동네 끝까지 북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벽화들은 그대로구나. 귀여워, 벽화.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아, 삼촌.
집집마다 호박 모양의 등을 달아놨어요. 할로윈의 잭 오 랜턴처럼 그 등은 아니라서 다행입니다. 좌측편에도 펜스가 쳐졌다. 재개발이 이미 진행 중이네요. 여기는 좋은 빌라 앞입니다. 철거만 안 됐다 뿐이지 이미 이주가 완료됐네요. 저 멀리 보이는 미건 스카이빌 뒤쪽으로 이어지는 이름하야 북한산 자락길이라고 합니다. 창문이 없으니까 쓸쓸한 마지막 모습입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북한산 자락길은 휠체어 타고도 갈 수 있는 아주 예쁜 길이에요. 허물고 새로 짓는 거는 맞지만 요 골목은 슬쩍만 들어가 볼게요. 저 건너편도 그대로 있네요, 아직까지. 최근에는 분양이 잘 안 되니까 재개발이 주춤해진 것 같아요. 오, 저 건너편에 극동 아파트는 예전부터 있던 거예요. 찬란한 햇볕과 빛내림이 보일 줄 알았는데 <laughs> 아쉽게도 그늘이에요. 여기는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1동 호박골이라는 곳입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포방터 북쪽편 재개발이 되고 있네요. 홍은 13구역이라고 명명되어 있습니다. 아파트가 거의 준공이 다가왔을 줄 알았는데 뭔가 좀 지지부진해진 느낌이에요. 극동 아파트 근처는 층수가 그렇게 높지가 않네. 북쪽으로 조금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전망이 보일 수도 있어요. 서편은 온통 펜스가 쳐져 있어서 촬영 불가. 더 이상 올라가도 전망은 볼 수가 없겠네요. 펜스가 아주 높아요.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되거든요. 포방터시장 근처까지 내려갔다가 반시계 방향으로 조금만 더 보고 어둑어둑할 때까지만 촬영을 할게요. 이번 원두는 온두라스 SHB, 좀 고퀄리티라고 하는데 과일 향이 조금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 커피라는 것도 회만큼 어려운 것 같아요. 물 온도에 따라, 원산지 원두에 따라, 같은 원두라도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맛이 천차만별이더라고요. 뭐야, 담배 한 잔.
커피만 한 잔 먹고 바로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안 쉬어도 돼. <laughs> 담배 없으니까. 저쪽 편은 달리 볼 게 없어요. 자락길 올라가는 길이고, 내가 제일 좋아했던 쭉 이어지는 언덕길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홍은동의 옛 모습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용민 사진집이 있으니까 그걸로 영상으로 보시기 바래요. 사진집은 동영상으로 제작되어 있으니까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도로가 깨끗하게 정비가 돼 있으니까 내려가기는 편하다. 정면에 보이는 산은 인왕산이에요. 인왕산의 자태를 보시죠. <laughs> 일부긴 하지만 멋집니다. 해가 떠주긴 합니다. 오후 햇볕은 언제 봐도 예쁩니다. 잘 익은 삼겹살 같은 느낌이에요. 노리끼리 하고. 옛날에는 골목길이 되게 예뻤는데 지금 내려가는 자체가 힘들다. 노을이 예쁜 저녁입니다. 이따가 들를 건데 포방터 시장이 지붕이 생겼더라고요. 요 아래쪽에 편의점이 하나 있을 거예요. 좌회전 하면은 바로 포방터 시장 입구. 정말 지붕이 생겼네요. 이럴 수가. 현대화 사업을 했네. 주위에 재개발되고 있어서 손님은 많나 모르겠다. 자, 이쪽 길로 좀 올라가 볼게요. 저번에 이쪽 길은 촬영을 했었는데 그래도 갑니다. 새로 생긴 카페인가? 홍은중앙로 9가길입니다. 웬 까마귀 소리가. 오늘 운이 좋으면은 재밌는 석상이 하나 있거든요. 그곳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남근 석상이라고 하죠. 남자의 고추를 닮은. <laughs> 이쪽 골목 북쪽 끝자락에 있었거든요. 이쪽 지역 지도네요. 좀 높은 지역으로 올라가야 햇볕이 보이겠는데 될 대로 되라지 뭐. 햇볕이 아쉬우면은 다음에 또 오면 되니까요. 오늘은 남근 석상 찾는 게 <laughs> 메인 이벤트인가요? 이쪽이 딱 경계구나. 촬영은 이쪽 골목 쭉 올라가서 요쪽 동편으로 넘어서 올게요. 풍경 끝내주는데 보이지가 않아. 아까 저 뒤편으로 넘어올 수 있으면 좋았는데 혹시나 해서 안 왔었는데 연결 통로가 있었나 봐요. 황금빛으로 빛납니다. 홍은동은 촬영을 여러 번 왔기 때문에 웬만한 거는 패스할게요. 못 보던 거나 신기한 거 위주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저 계단은 기억나니? 언덕길이 많아서 또 한번 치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시간 여건상 버스 정점까지는 안 올라가고 요 조금만 더 촬영하고 포방터 시장 구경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제가 DSLR이 아니라서 야간 촬영에 화질 저하가 아주 심합니다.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홍은중앙로 11길입니다.
꽃계단길 예쁘다. 뒤로 인왕산 쪽도 한번 보고. 날씨는 선선한데 땀이 막 납니다. 가로등불이 켜지는 시간. 이 위쪽은 새 건물들이 많이 생겼어요. 어우, 시원해. 드디어 전망다운 전망이 보입니다. 저쪽 멀리 홍제동 개미말도 보이고요. 올라가 봅시다. 한 번도 촬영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오, 막다른 골목 되겠습니다. 우편함에 호박 그림이 있어요. 이제 동편으로 넘어가 볼게요. 해밀마을 2차. 아랫동네랑 다르게 이 윗동네에는 저택들이 꽤 보이거든요. 저 언덕길은 올라가 보자. 눈부셔. 헉헉 소리가 납니다. 여기 올라온 이유는 아시겠죠? 저 멀리 보이는 석상. 딱 봐도 대물이죠. 북한 산자락 아래라서 그런지 바람 정말 시원하다. 오, 에어컨 튼 것보다 더 시원합니다. 비염이 싹 사라지네. <laughs> 지붕 예쁘다. 이쪽은 전부 신축이네. 뷰가 참으로 예쁩니다. 표지판을 보니 호박마을 공방. 완전한 숲세권입니다. 석상 보기 전에 이 마을 공방이 궁금하거든요. 궁금하면 가보는 거지 뭐. 저는 호기심도 강하고 궁금한 거 못 참아서 와봐야 됩니다. 놀이터 하나 있고, 저기가 마을 공방이었군. 이건 한번 타볼까요? 빗물이 많은데 아이, 까짓거 한번 타자. 완전히 해먹 느낌. 와, 이거 집에 하나 있으면 정말 좋겠다. 엉덩이도 딱 맞아요. 산책로가 좋습니다. 이 모과버섯 주렁주렁 열었네. 자, 이제 대망의 석상 보러. 옛날에는 남근 석상을 다산을 기원하는 의미에서 만들어 놨었는데 지금은 그 의미가 퇴색해버린 것 같습니다. 저 석상에 불상이 있어요. 인자한 마애불입니다.
다행히 화면에 다 들어가네요. 석상이 좀 특별하지 않나요? 자, 여기까지만 보고 이제 남쪽으로 내려갑니다. 벌써 시간이 오후 7시 20분이에요. 남쪽으로 가다 보면은 시장 나오겠죠. 집에 갈 때는 163번 타고 대방역까지 가서 지하철 타고. 포방터라는 유래는 옛날에 대포를 쏘던 연습장이 있어서 포방터라고 합니다. 이 언덕길은 올라가 보고 싶다. 괜히 올라왔네요. 홍은 1동에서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곳은 마을버스 종점이 있거든요. 종점 근처에 보면은 긴 계단들도 있고 멋들어진 곳이 많아요. 이쪽은 아까 왔었나? 그렇구나. 자, 아랫길은 포방터 가는 대로변. 오, 노을죽이네요. 이런 모습입니다. 큰 길로 내려갑니다. 저기 오네요. 11번 마을버스. 도로가 넓어 보입니다. 조금 빠르게 이동하자고요. 비가 오고 난 후에 저녁이라 선명하지 않나요? 자, 포방터가 바뀌었으니 구경을 해보자고요. 예전에는 골목길 분위기였는데 지금은 건물 내부로 들어온 느낌이에요. 메인 시장길만 지붕이 있네요. 간판도 이쁘게 정비를 했고 다 좋은데 사람이 거의 없어요. 여기는 포방터 시장입니다. 토요일 저녁인데 너무 썰렁한데? 저 위쪽 골목은 패스. 실제 눈으로 보는 것보다는 카메라 화면으로 보는 게 더 멋져요. 조명 켜니까 멋지네. 포방교랑 이어지는 포방터 시장입니다. 왕자 떡볶이. 포방교 근처에서 시원한 맥주 한잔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 지금까지 포방터 시장이었습니다. 뭐라고 써있는데 토요일엔 포방터. 오늘이 토요일인데 <laughs> 사람이 거의 없어서 아쉽습니다. 추천하는 커피집, 커피 볶는 김여사. 홍제천에 물이 많으니까 아, 좋다. 포방터의 상징 대포입니다. 저 대포를 보니까 <laughs> 옛날 게임 포트리스 생각나요. 캐논. 저는 지금 포방교 위에 있습니다. 올 여름 중에서 제일 시원한 날이 아닐까. 그림 좋습니다. 저 뒤에 오리도 한 마리 있고.
물이 깨끗하니까 안에 들어가서 물놀이 해도 되겠다. 촬영은 짧게 끝났고요. 선선해서 집에 가는 길이 기분이 좋네요. 이 천면으로 따라 내려갈게요. 이쪽으로 해서 좌회전하면은 지름길이 있습니다. 조명 좋습니다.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습니다. 집에 가서 밥 먹어야겠네요. 배고프다. 버스 타고 가자. 이곳은 홍제동이고요. 바로 우측편이 간호대. 자, 오늘의 홍은일동 골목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생각나서 와본 곳인데 의외로 신기한 것들도 많이 구경하고 갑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간판 재밌다. 양꽃이 피었습니다. 저기 냉삼집에 손님이 되게 많네. 술의 향기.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느낌 느낄 거예요. 이제 일 끝나갈 때쯤에 코끝으로 소주의 향기가 쫙 스치는 느낌. 대중교통은 네이버 지도 앱으로 하면은 좋거든요. 여기 길찾기 들어가서 출발점은 내 위치로 돼 있고 도착점은 저 같은 경우에 청화병원. 자, 이렇게 하면은 버스도 있고요. 지하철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 163번이 있나? 오케이, 163번 타고 대방역까지. 여기서 163번 타면은 앉아서 갈 수 있어요. 대방역 도착.
가운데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